전기찜질팩의 새로운 표준, 한일의료기 온열찜질기는 다양한 부위에 사용할 수 있어 집에서도 간편하게 근육통과 피로를 풀어줍니다. 허리, 어깨, 목, 무릎 등 원하는 부위에 맞게 적용 가능하며 커버 분리와 과열 방지, 타이머 기능이 있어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원적외선과 전자파 차단 기능이 건강에 도움을 주며 황토, 맥반석, 옥, 숯 등 천연 충전재로 피부에 자극 없이 따뜻함을 오래 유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제품의 뛰어난 가성비와 소음이 적은 점, 건조가 잘 되는 점에 매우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까지 높아지고 있습니다. 배송이 빠르고 사용이 간편해 삶의 질이 높아지는 이 제품은 건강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